할렐루야. 저는 오늘 로마서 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좇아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으로 믿어 순종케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비밀의 계시를 좇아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경고케 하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 절 말씀, 나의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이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능히 너희 영혼을 구원할 바 마음에 심긴 도를 온유함으로 받으라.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십육 절에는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사도행전 오 장 이십 절 말씀, 생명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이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하나 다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뉴스를 들을 때마다 또 이렇게 할 때마다 몸속으로 어, 체감이 됩니다. 느껴집니다. 그래서 참 임박했구나, 너무나도 가까워졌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 무슨 소리를 하나 전혀 어, 영적으로 열리지 않기 때문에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면 어디서 나오는 말이냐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 느끼고 알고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해도 믿지를 않더라고요. 어, 저희 올케 언니한테도 앞으로 이루어질 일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얘기하면 그냥 당연하게 여기더라고요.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성경적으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고 어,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마음이 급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늘 깨어있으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 절 말씀에 나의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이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쫓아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으로 믿어 순종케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비밀의 계시를 쫓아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 성경 말씀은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에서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십육 절에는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려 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성경 말씀은 정말 오늘날도 살아서 운동력 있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전혀 장님이라 알 수가 없습니다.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깨어있는 사람들은 압니다. 이렇게 아 이제는 정말 너무나 가까웠구나. 정말 그동안에 얘기했던 것이 아, 피부로 실감으로 느껴집니다. 보여집니다. 그런데 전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은 사람들은 무슨 말을 하나 전혀 모르면서 끌려갑니다. 근데 우리는 또 알면서 어, 믿지 않는 자들이 모르는 걸 볼 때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름 준비를 꼭 해야 됩니다. 정말 주님 오실 날이 너무나 가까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도 그렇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도 그렇고 우리는 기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그러지만 주님은 오신다고 했습니다. 지금 세상의 징조와 이런 걸 모든 걸 볼 때 주님은 곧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에 보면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큰 환난이 일어난다고 했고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고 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님의 재림은 이십구 절에 보면, 마태복음 이십구 절에 보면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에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영광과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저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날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삼십칠 절 말씀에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을 알았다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무들을 때리며 술친구들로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의 받는 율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십오 장, 이십오 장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 아니하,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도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서 가서 너희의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 네 신랑이 더디 오므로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신랑이 오므로 더디는 아니고요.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 말씀이고요. 십일 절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등불이 꺼져간다고 그랬습니다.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이 말에서 열 처녀 모두 등불을 켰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등불을 켰다는 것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라고 고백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열 처녀 모두 거듭난 성도를 의미하며 그들 가운데 다섯 처녀가 기름을 준비하지 않아 등불이 꺼져갔다는 것입니다. 이는 기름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환난의 때에 주의 이름을 끝까지 시인할 수 없음을 뜻합니다. 기름, 성령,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는 말씀은 그날 환난 곧 예수 믿는 사람을 며칠든지 죽이는 환난의 때에 주의 이름을 끝까지 시인해야 구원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이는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세에 내 남종과 여종에게 내 영, 곧 성령을 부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이십오 장 구 절 말씀에 기름 준비는 다른 사람이 대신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본인이 스스로 해야 됩니다. 저희가 살아간 동안에 신랑이 더디 오므로 신랑이 오므로 이십오 장 십 절 환난에 들어가면 더 이상 기름 준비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기름 준비는 성령 충만을 말합니다. 성령 충만은 첫 번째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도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기도해야 성령 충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우리는 죄를 범하지 말아야 됩니다. 기도한다고 해서 모두가 성령 충만 받는 것은 아닙니다. 말씀을 듣고 돌이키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가증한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듣고 돌이켜, 돌이켜 순종하면서 기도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깨어있으라고 그랬습니다. 환난을 이기기 위해 기도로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 기도하라. 아멘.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지 이 환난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어, 행복한 주일 되시고요. 꼭 우리가 구원받아서 어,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휴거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